정기 청소하고 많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사장님 얘기하는 게 그래서 좀 보여드린 거예요. 네. 이 사장님 말씀 하시잖아요. 네. 하루에 어떤 힘든 일을 해가지고 100만 원, 200만 원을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쓰레기 청소를 해가지고 뭐 비둘기 그 집 청소해가지고 하루에 50만 원 벌고, 아니면 뭐 화재 청소를 해가지고 하루에 100만 원짜리 벌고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. 정기적으로 따박따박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는 게 돈이 된다는 거예요. 힘도 있고. 저는 이 사람 말에 되게 동의도 하고, 아, 정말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 있어요. 물론 제가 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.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, 저는. 그렇다고 제가 다른 청소가 중요하지 않고 하찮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. 그건 아니고 그런 청소들에 비해서 저는 정기 청소가 훨씬 가성비는 좋다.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. 자, 그럼 정기 청소를 이제 해야만 하는 이유. 정기 청소를 왜 해야 될까요? 정기 청소의 장점, 뭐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. 자, 매달 정기적으로 따박따박 들어옵니다. 제일 좋은 거죠. 제때제때 입금됩니다. 입금 잘해줍니다. 떼일 일 없어요. 제가 청소하면서 떼인 거 한 두어 번 정도 돼요. 인테리어 하는 분, 저기 뭐 시공업체, 가건물 지어놓고 뭐 시공업체. 아우, 이거 싫어요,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은. 자, 그 다음에 청소에 미수가 없습니다. 네, 미수 없어요. 8년 동안 아까 말씀드렸지만 딱 두 번 떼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안 춥고 안 덥습니다. 에어컨 틀고 하면 돼요. 그죠? 추우면 난방기 틀고 하면 돼요. 갈 때만 잘 끄면 돼요. 그 다음에 기술과 자본 필요 없습니다. 사무실도 필요 없습니다. 트럭, 봉고차 필요 없습니다. 다마스 가지면 되고, 아니면은 모닝 가지고 되고, 아니면은 본인 타고 다니는 자가용으로 하셔도 됩니다. 아니면은 뭐 코란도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그랜저로 하셔도 됩니다. 차에다가 뭐 나중에 보여드리면 그렇게 기술과 자본이 필요 없습니다. 전기청소 여러분들 하시면 어떠세요? 하루만 알려주면 다 하지 않아요? 하루가 뭐야? 그냥 사무실 하나만 알려줘도 하겠다. 저도 그랬으니까. 나머지는 기술이죠. 어떻게 머리를 써가지고 하는 그런 기술이지, 전기청소에 있어서 기술은 없다고 봐요, 저는. 전기청소에. 물론 그 기술은 있어요. 얼마나 빨리 컴플레인 안 들어올 정도만 하느냐. 저는 그게 기술이라고 봐요, 전기청소. 이사청소 이런 건 기술이잖아요. 동상청소 기술이고. 전기청소는 청소 기술 없다고 봅니다, 저는.
자, 그 다음에 중장년 1인 창업 가능합니다. 정년퇴직이 없습니다. 내가 하고 싶을 때까지 하시면 돼요. 그죠? 그리고 나중엔 뭐요? 퇴직금으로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. 팔아서. 일종의 뭐예요? 권리금 같은 그런 개념으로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내 일정을 내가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내 스스로 내 일정을 조정하고 내가 평일에 놀러 가고 싶으면 평일에 놀러 가고 일요일로 일을 몰고 싶으면 일요일날 몰고 아니면 일요일을 좀 빼고 싶으면 일요일을 빼고 주 3일 일하고 싶으면 월수금만 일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정기청소예요. 다른 청소들은 안 그러잖아요. 다른 청소들은 어때요? 그날 와달라고 하면 가야죠. 이사 청소 요번 주 일요일로 오달라고 하면 가야 됩니다. 가족끼리 휴가 잡혔어도 가야 돼요. 돈 벌려면. 그죠? 그거 안 갔다가 맘카페 오면 어떡하려고. 그죠? 응? 이사 청소 어디 어디 업체 청소 와달라니까 휴가 간다고 안 오네. 이렇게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? 정기청소 그런 거 없잖아요. 그죠? 이거 말고도 많아요. 더. 정기청소가 좋은 이유. 자, 그 다음에 정기청소 견적 가서 질문할 때 어떤 거, 뭐 이런 것들은 사장님도 뭐 다 아시겠고, 나중에 또 뭐 제가 또 특별한 뭐 다른 교육을 아시겠지만. 자, 이즘 청소업체 견적 금액 얼마인지 물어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가서. 이런 걸 안 물어보는 선생님도 계세요. 왜 안 물어보세요? 안 알려줄까봐? 아, 이런 거에 물어봐야 되나? 그러죠? 그러지 마십시오. 알려주는 사장이 있고, 안 알려주는 사장이 있고 그래요. 알려달라고 했을 때, 아이, 뭐 그런 까지 알려드려요. 아유, 뭐, 그 견적 내시고 알려주세요. 견적 해서 뭐 메일 보내주세요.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. 아니면은 한 번 70만 원 준 것 같아요. 왜 물어보는 거예요? 그거랑 근사하게 견적을 내서 그거보다 조금 더 높여서 얘기하려고. 그 사람들이 마음을 안 들었던 건 이 사람한테 줬던 금액보다 단 5만 원이라도 해서 잘하는 업체를 쓸 의향이 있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물어보는 겁니다. 전 업체에서 80만 원 정도 썼다면 나는 90만 원에 올리면 되는 거예요. 견적을. 아니, 그 사람 쭈삣쭈삣한다? 그 정도 같은 가격에 맞춰드리겠습니다. 내가 딱 봤을 때 이 정도 가격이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. 그 정도는 똑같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쪽 입장에서는. 전 업체랑 가격은 똑같은데 서비스는 좋대. 오, 당연히 계약하겠죠. 그리고 그들은 전 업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 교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교체하는 부분이 좀만이라도 서비스가 향상이 되면 한 달에 5만 원, 10만 원 정도는 얼마든지 인상을 해서 줄 의향이 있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기존 업체가 이미 1년, 2년 했잖아요. 그러면 2년 됐으면 올릴 때쯤 됐어요. 그러니까 조금 더 올려서 제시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청소업체 교체 이유 물어봅니다. 어디가 마음에 안 드는 청소는 그러셨어요? 아, 뭐 와가지고 그냥 대충 한 30분 하다 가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, 여러분들은? 그때는 여러분들은 한 40분 하고 가시면 됩니다. 그 시간 재는 데도 있죠. 그 타임카드 찍어가지고.
아, 저기는 쓰레기통을요, 뭐 제대로 안 비워줘요, 매일. 그러면 여러분들은 쓰레기통 잘 비워주면 되는 거예요. 저 업체는 학원 책상에 지우개똥을 안 치워줘요. 여러분들은 지우개똥 치우는 것만 열심히 치우면 돼요. 그죠? 사무실 가는데, 아, 저 회사는 창틀을 안 닦아줘요. 하면 됩니다. 또는, 아, 저 업체는요, 아, 요번에 저기 그 커피 머신 좀 닦아달라니까 안 닦아준다네요. 닦아주면 돼요. 그거 뭐 얼마 걸립니까? 그죠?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배전반 전원 스위치, 출입문, 아, 이건 반드시 물어봐야죠. 새벽에 와가지고 어딘지 찾으면 없잖아요. 근데 오래 하신 분들은, 많이 하신 분들은 대부분 어딘지 알아요. 들어오면 출입문 옆에 있거나 아니면 데스크 병 같은 게 데스크 옆에 있거나 데스크 밑에 있거나, 그죠? 학원 같은 경우에는 학원 여기도 있고 학원 여기 뭐야, 이게 한참 찾는데 여기 무슨 뭐야, 칠판 밑에 있거나 아니면 책장 옆에 이렇게 안 보이는 데 있거나, 그죠? 겁나 오래 찾죠, 그런 것들. 그런 거 물어보시고. 그 다음에 종량제 분리수거 배출 어디다가 하는지 물어봐야 되죠. 아침에 이런 거 못 찾으면 어떻게 돼요? 내 차에 싣고 가야지 뭐 어떻게 합니까? 아무 데나 버릴 수 없는데. 그러니까 물어보셔야지. 제일 좋은 건 경비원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친하게 지내고 인사하고. 그다음에 청소 도구, 종량제, 재활용 봉투 보관 위치 어디다 두나요? 내 종량제 봉투 2, 3천 원 하는 거 쓰면 아깝잖아요. 그죠? 그렇다고 아, 요번 달에 제가 종량제 봉투 제 거 없어가지고 제 거 한 장 썼는데 그거 좀 뭐 입금 좀 해주세요. 못 하잖아요, 그런 말. 거기 원래 있던 거 한 장 가져오면 모를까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. 그다음에 출퇴근, 개원, 폐원, 오픈 마감 시간 이것도 반드시 물어봐야죠. 그래야지 내 일정, 내 스케줄에 조정할 거 아니에요. 그죠? 학원 같은 데는 막 10시 이후에 끝나는 데 많잖아요. 사무실 야근하는 사람도 있고. 그러니까 물어봐야 돼요. 일요일날 출근하는지 물어봐야 돼요. 그 다음에 첫 청소 일정 조율하는 거. 요청하는 날짜 무조건 맞춰줘야 됩니다. 전 그렇게 합니다. 엔간하면. 대부분의 이걸 부른 사람들은 당장 내일 청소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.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. 근데 거기다 대고, 아, 저 바빠가지고 내일부터 해줄 수 있어요? 이 사람은 지금 이미 다 계약을 하려고 마음이 섰어. 근데 내일부터 가능할까? 근데 거기다, 아, 제가 좀 내일이 좀 선약이 많아가지고 내일은 좀 힘들고 다음 주부터 안 될까요? 안 하죠. 그러면은 이 사람은 당장 내일 하고 싶은데. 그럼 다른 업체 쓰죠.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그들은 일주일. 그들이 원하는 날짜에 그들이 원하는 요일에 시작해 주시는 게 맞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여러분들 청소 광고 영업 어떻게 하시나요?